아, 지금 어디서 저속하게 손가락으로. 야이씨. 아, 저 손 모양 내가 오랜만에 봤네, 진짜.
Yeah, boom boom be the girl there. This one also the Mr. Girl. Yeah.
아.
You want to go there?
<laughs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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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I will bring there. Look for the thing for that.
Okay, friend.
Yeah, you want
네, 안녕하십니까. 바깥양반입니다. 씨엠립에 도착했어요. 씨엠립 하면 앙코르와트, 앙코르와트 하면은 또 캄보디아. 일단 숙소에 왔는데 비가 또 쏟아지네. 여기 뭐야? 뭐 이렇게 핫해. Wow, 와, 멋있네. 와, 이야. 근데 재수없게 또 도착하자마자 비가 쏟아지네. 비가 쏟아져. 아, yes, okay, thank you. Passport. 와, 여기가 하루에 5달러짜리거든요. 뭐 이 정도면 뭐 좋지, 아주 그냥 호텔이 따로 없지. 일단 에어컨이 있으니까 세상 천국이 따로 없네. 아, 좋아. 아, 물론 이 동네가 여행자의 거리고 여행자들을 위한 어떤 공간들이고 또 이 앙코르와트가 바로 앞에 있는 곳이라서 뭐 현지인들보다 <laughs> 서양 분들이 더 많은데? 먹는 것도 되게 비싸네. 숙소비가 10달러인데 지금 뭐 먹는 게 뭐 4달러, 5달러씩 주고 먹어야 될 판이네 이거. 뭐 햄버거, 피자, 뭐 스크램블, 뭐 빵 이런 거 파네. 파스타. 맛있기는 하겠다만 그럴 수는 없지. 야, 이거 조금 실망스러운데? 동네가 좀 힙하긴 힙한 것 같네, 이 동네가. 아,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. 그만큼 요 동네가 글로벌한 동네구나. 그런 걸로 생각하면 되겠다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저기 한번 가볼까? 요거 괜찮겠다. Boat noodle. Is it here a Khmer food? 여기는 그래도 좀 저렴한 편인 것 같다. 1달러짜리들이다. One boat noodles and chakati rice. Yes, two please. Drinks? 여기는 콜라랑 앙코르랑 가격이 똑같네. 그러면은 yes, one 앙코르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, right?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. 아, <laughs> 여기까지 와서 태국 음식 먹네. 아, 살겠다. 아우, 살겠다. 아우, 좋아.
너무 맛있다. 이거 밥 남으면 말아 먹어야 되겠다.
So you come back later.
아.
Ah, very good.
<laughs> 이거 다 해서 맥주 이거 1달러, 국수 1달러, 그리고 밥 1달러, 전부 해서 3달러.
Japanese maybe?
No, I'm Korea.
Korean.
Yeah.
Hey, good.
<laughs> Cheers.
Cheers. Cheers. Yeah. I like soju.
Oh, soju?
My favorite.
It's just soju is no tasty and no smell and it's just alcohol. I like hot soju.
You like also?
<laughs> Yeah, cheers.
<laughs> Yeah. Cheers. Yeah.
Thank you, thank you, sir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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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 bye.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. 근데 에어컨 좀 틀고 장사하지. 너무 덥네. 아, 정말. 숙소에서 쉬면서 씨엠립에 대해서 조금 이것저것 알아봤었어요. 근데 제가 현지에 와서 여기 와서 느낀 점은 뭐랄까 현지인들의 어떤 생활 모습보다는 거의 뭐 서양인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거짓말 좀 못해서 서양인들이 한 40%? 그리고 나머지는 현지인분들? 전체적인 문화가 크메르 문화라기보다는 이태원에 온 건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 있습니다. 뭐 대부분이 뭐 저처럼 여행을 온 관광객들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내가 원한 캄보디아의 어떤 그림인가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물론 제가 뭐 여행자의 거리 이쪽에 주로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씨엠립이 조금 아쉬워라. 여기 씨엠립에서 유명한 게 앙코르와트가 제일 유명하고, 그 다음에는 이 여행자의 거리 근처에 펍 스트리트가 있더라고요. 네, 저녁이 됐으니까 거기 가서 맥주나 시원하게 한 잔 딱 마시고, 물론 관광지다 보니까 좀 깨끗하긴 깨끗한 것 같아요. 뭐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, 이 앙코르와트가 이 캄보디아에서의 어떤 명함 혹은 뭐 상징과도 같은 그런 곳이다 보니까 정부 차원에서 좀 관리 아닌 관리를 좀 많이 한다 그래요. 뭐 다른 캄보디아의 도시들에 비해서 확실히 많이 깨끗한 것 같아요.
보시면 진짜 뭐 쓰레기가 거의 없잖아. 저희가 뭐 한국인지 뭐 모를 정도로 깨끗하지 않습니까? 제가 캄보디아에서 지금 한 일주일 넘게 있었는데 확실히 좀 중국어 간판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. 뭐 그렇다고 중국을 무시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뭐 훠궈를 팔든 피자를 팔든 다 똑같이 뭐 그런 건데 뭐랄까 조금 <laughs> 별로 안 땡기는? 뭔지 알죠 여러분? 예, 그거예요. 어우, 이거 뭐야. 아, 얼핏 안에 보니까 한국 분들도 계시네요. 이런 데서 한국 분들 만나면 반갑지. 아, 여기가 야시장 같은 거구나. 이런 관광지에 오면 꼭 항상 있는 게 아이스크림. 어벤져스 엔드게임 보면은 그때 제일 먼저 나왔던 미장센 중에 벌꿀 아이스크림을 팔았거든요. 그런 것처럼 관광지를 만들 때는 꼭 그 지역에 어떤 특징을 갖다 붙여갖고 아이스크림을 만들어. 그럼 재미없거든. 아, 너무 내가 비꼬았나? 아, 이렇게 pub street가 있구나. 닥터피쉬. Can I take a food video? Yeah, sure. Thank you. 아까. 아, 여기 닥터피쉬.
What about you put your feet in, I'll take photo of you.
<laughs> 오케이, thank you, thank you. 어릴 때 저거 찜질방 가갖고 많이 해봤어. 안 해도 돼. 아, 근데 어딜 가나 닥터피쉬 아이스크림, 피자. 여기서는 이렇게 전통 공연 하시는데 바로 옆에서는 저렇게 이 pub street가 그렇게 크고 길진 않은 것 같아요. 뭐 걸어서 한 100m, 200m 정도? 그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먹을 것도 뭐 피자, 뭐 햄버거, 파스타, 스테이크, 칵테일 뭐 이런 나부랭탱이들밖에 없네. 아, 전통 공연. What? I have bike. I have my bike.
Bye.
What? I no. 어디서 저속하게 손가락으로. 야이씨. 아, 저 손 모양 내가 오랜만에 봤네, 진짜.
Yeah, boom boom be the girl there. This one also there. This is girl. Yeah.
아.
Yeah. You want to take it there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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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I will bring there.
Okay, friend.
You want?
Yes, 염으로. 가. 염으로. 예. 아, 이 새끼들이 말이야. 나를 유혹하려고 말이야. 아, 어딜 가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뭐. 아이, 그냥 말을 말게요. 아, 이거 뭐 어딜 가야 되니? 아, 여기가 유명한 데라고 합니다. 여기가 안젤리나 졸린가 졸리나 안졸리나인가 그 친구들이 브래드 피트인가 아무튼 뭐 그 친구들이 여기 뭐 2층 뭐 어딘 모시갱인가 거기서 뭐 술 마셨대요. 저도 뭐 어디 가서 맥주나 한 잔 딱 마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네, 저기 가보자. 초콜릿 마티니. 초콜릿 마티니. 아, 뭔가 잘못 온 것 같은데 그냥 방구석에서 자빠져 잠이나 잘걸. Thank you. Buy one get one free. 오케이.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네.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마티니 중에 제일 맛대가리 없다. 해 떴다, 해 떴다 이 자식들아. 어? 못 떴어. 조졌네 이거. 야, 근데 일출이 여기서 봐도 참 멋있긴 하네. 아, 굉장히 일출이 멋있는데.